1943년 장기려는 조선의학에서는 처음으로 간암 수술에 성공하였고 한국 의학계에서 한 획을 긋는 사건이 되었다. 장기려는 이때 기자들의 소감을 묻는 자리에서 이렇게 말했다. 제가 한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수술 칼을 잡고 명령에 따라 수술한 것뿐입니다. 그의 대답은 언제나 겸손하고 정직했다. 이 일로 장기려는 외과의로서 명성을 굳혔다. 해방이 되면서 김일성 의과대 외과 학과장을 맡아달라는 부탁을 받았으나 크리스찬이라는 이유로 정중히 사양하자 일요일은 일하지 않아도 좋다는 조건으로 가게 되었다. 그는 매일 새벽 기도를 하고 수술 전에도 기도하고 성실하게 주일 성수를 했다. 그해 말 김일성으로부터 모범일꾼 상으로 3,000원이라는 큰 상금을 받았는데 그는 어려운 가정 형편임에도 불구하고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다. 1950년 6.25 전쟁으로 인해 평양을 떠나야만 했다. 밤을 새워가며 환자들을 돌보며 수술을 진행하는 가운데 병원마저 퇴각하라는 군부의 명령이 떨어졌다. 다급한 상황으로 부인과 어린 자녀들은 대동강을 건너겠다고 먼저 길을 나섰다. 그 역시 잠시 후면 다시 만날 것을 기대하고 둘째 아들 가용을 데리고 평양을 떠난 것이 이 생에서 마지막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다급한 마음에 쫓기다 보니 얼떨결에 부산까지 이르렀으나 그곳에서 뜻밖의 고향 후배를 만나 육군 병원에서 근무하게 되었다. 전시 중에 낯선 곳에서 먹고 자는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만큼 절실한 문제도 없었다. 암울한 시기에 안정된 터전을 얻었다는 안도감보다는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하심에 감사할 뿐이었다. 그러나 감격도 잠시 방첩부대 취조실로 끌려가게 되었다. 당신 김일성이 보냈지? 죽고 싶지 않으면 사실을 자백해. 김일성 대학의 교수요 상까지 받은 의사이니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으나 기막힌 일이었다. 장기려는 예상치 못한 긴장의 순간에 무엇을 어디서부터 말해야 할지 말문이 막혔다. 진실은 말로써 이해되는 것이 아니기에 상황은 난감하기만 했다. 그렇지만 감당할 시험밖에는 허락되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여시어 평양에서 알고 지낸 목사의 도움으로 풀려나게 되었다. 하나님은 자신의 때에 자신의 방법으로 일하시는 분이신 것이다. 미국에서 한국에 자선병원을 세우기 위해 5,000불을 모금한 사람을 어떤 목사님으로부터 소개받게 되었다. 장기려는 가슴이 벅차왔다. 경성의전에 들어갈 때 의사를 한 번도 못 보고 죽어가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평생을 바치겠다는 약속을 이룰 때가 온 것이었다. 드디어 교회의 창고를 빌려 처음 시작한 자선병원의 이름은 복음병원이었다. 수술대가 없어 나무판으로 짜야 했고 병원이라고 보기에는 허술하기 그지없었다. 그러나 무료 진료라는 소문이 나면서 하루 100명이 넘는 환자들이 찾아왔다.
모금해온 5,000불은 필요한 수술기구 구입으로 인해 바닥이 났지만 기도로 밀고 나갔는데 뜻하지 않은 곳에서 후원이 들어왔고 후배 의사도 뜻을 같이 해 한 식구로 일하게 되었다. 점차 병원의 규모가 커져가면서 병원 식구도 늘어갔다. 넉넉치 않은 병원 재정과 시설 또한 보잘것없었지만 병원은 늘 환자에 대한 사랑으로 넘쳐났다. 복음병원은 자원봉사의 손길도 끊이지 않았다. 죽을 병에서 무료로 수술을 받아 목숨을 건지게 되자 아예 병원에 들어와 봉사하는 사람 등으로 기적처럼 운영되었다. 그러나 휴전협정이 되면서부터 지원이 끊어지자 큰 난관에 부딪히게 되었다. 하지만 가난한 자들을 위한 복음병원을 포기할 수 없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큰 일을 일으키셔서 각 처에서 건축자재를 지원하는가 하면 신학교와 복음병원을 짓기 위해서 성도들과 미국에서 뜻있는 분들의 도움으로 1956년에 병원 설립을 하였다. 장기려에게 한 가지 욕심이 있다면 남에게 좋은 일을 하자는 것뿐이었다. 천막에서 기도로 시작한 복음병원이 세워지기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변함없는 신뢰였다. 수없이 많은 위기가 찾아왔으나 그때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이겨내었다. 날이 갈수록 전국에서 복음병원을 찾는 가난한 사람들의 발걸음은 그칠 줄 몰랐다. 때론 환자들이 수술을 받고 병은 나았지만 돈이 없어 퇴원을 못하자 마지막으로 찾아가는 곳은 원장실이었다. 바보같이 순수하고 착한 그는 논밭도 없고 소 한 마리도 없는 소작농이어서 치료비가 없습니다라고 하소연하는 사정을 듣고는 눈물겨워하기도 하였다. 병원비 대신에 병원에서 잡일을 하는 것으로 때운다고 하면 치료비 전액을 자신의 월급으로 대신하기도 하였다. 그의 월급은 항상 적자였고 병원 운영도 어려워졌다. 결국 병원 회의에서 무료 환자에 관한 모든 것은 원장님 마음대로 하지 못하도록 조치가 내려졌다. 그럼에도 여전히 찾아오는 사람들을 외면하지 못했다. 어려운 환자들이 생기면 내가 밤에 살그머니 병원 뒷문을 열어놓을 테니 도망하라는 것이었다. 환자의 남루한 옷을 보면 시장에 가서 내복을 사다 주었고 영양실조에 걸린 환자를 위해서는 처방전에 닭 2마리 살 돈을 주기도 했다. 하루는 외출을 위해 병원을 나서는데 걸인이 구걸을 했다. 호주머니를 뒤졌으나 돈 한 푼이 없었다. 걸인은 몹시 실망해하는 눈치였다. 몇 걸음을 가다 멈춘 장기려는 뒤돌아서서 걸인을 불렀다. 그리고는 양복 주머니에서 월급으로 받은 수표를 꺼내주었다. 그 바람에 은행에서 도난 수표가 아닌가 하는 연락이 오는 일도 있었다. 그에겐 언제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었다. 일생을 가난한 자들의 친구로 산 장기려는 바쁜 중에도 성경 공부와 복음 전파에도 게을리하지 않았다. 자신의 인생에 지금까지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일은 의료일만큼이나 중요하게 생각하였다.
하나님은 이 모임을 통해 그동안 복음병원이 누구든지 치료해 줄 수 있는 근본적인 대책이 세워지는 계기가 되도록 인도하셨다. 지금의 의료보험 제도와 같은 청십자 운동은 이렇게 가난한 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되었다. 뿐만 아니라 청십자 사회복지회를 만들어 어려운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불하고 노인들에게는 조촐한 경로잔치를 열어주기도 했다. 이렇게 은밀한 선을 행하던 일들이 조직을 통해서 확대되어지자 1958년엔 막사이사이상을 타게 되었다. 그는 이름이 알려질 때마다 마음이 높아질까봐 경계하였고 병원 옥탑에 살면서도 받아온 상금 1만 달러를 전부 기부하였다. 북녘에 두고 온 아내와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가슴에 묻고 지냈던 그는 1985년 남북분단 40년 만에 남북 이산가족 상봉의 기회가 주어졌으나 수많은 이산가족이 있는데 나만 특별 혜택을 받기 원치 않습니다 라는 이유로 끝내 거절하였다. 그리고 아쉬움과 그리움을 뒤로한 1년 후 북한 가족들의 소식을 듣게 되었다. 사진과 편지를 통해 부인의 노래를 녹음한 테이프를 들으며 마음 깊은 곳에 묻어둔 그리움을 풀어내었다. 몇 날이 지나면 다시 만나려니 했던 것이 이렇게 될 줄 몰랐다. 그러나 자녀들 모두는 안정된 지위에서 일하고 있었다. 비록 생전에 만나지 못할지라도 기도했던 것이 헛되지 않았던 것이다. 1992년 장 박사는 뇌졸중이 발병하여 3년간 투병을 하던 끝에 천국으로 가는 가장 아름다운 이별을 고하였다. 오직 주님을 섬기다 간 사람으로 기억해달라는 묘비명대로 장기려 박사는 언제나 낮은 자리에서 섬김의 삶을 살았다. 명예가 보장된 의사의 직업보다는 복음적인 삶을 천직으로 알았던 장기려 박사는 자신이 묻힐 땅 한 평도 남기지 않고 빈손으로 세상을 떠난 하나님의 충실한 일꾼이요 참 아들이었다.